세계에 계신 KF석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는요 순천 세계 수석 박물관입니다. 2023년 7월 5일 개관하였고요. 수석박물관은 3만 평 부지에 세계 최초, 세계 최고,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사설박물관입니다. 실내에는 테마별로 13관, 실내 12관 테마별로 다양한 형상의 수석을 전시해 놓았습니다. 순천시청 사무관을 역임한 관장은 세계에서 50년간 수집한 8천여 점 중 1,500여 점을 전시해 놓았습니다. 단체 사진을 찍는데 사진을 찍고 한 관람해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빨리 빨리 들어가. 자, 짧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고 하나, 둘, 셋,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됐습니다.
10년 동안 이걸 깎았어요.
아, 그래, 옹이네.
이 상을 위해서.
아,
특히 그 코를 보면은 서가 있죠.
<laughs> 입술도 이쁜데.
이 코를 내가 얼마나 1년 동안 이 코를 깎았다니까, 이거를.
<laughs> 아, 어.
봤죠? 근데 회장님, 이왕이면 정말
<laughs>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50억짜리를 보기 위해서. 강배야, 여수 왜 만나노? 아니, 12여차 탔나? 야, 그래서 그렇구나.
네가 있었으면 그래서 계속
<laughs> 그래. 자, 그 줄 서가 들어가세요. 옆 사람 방해하지 말고요. 어? 자, 여는 경로소라 그냥 들어가도 되겠습니다. 예. 다 들어갔죠? 보자. 순천 세계 수석 박물관이네. 오케이. 어이, 아저씨들, 빨리 방금 다른 사람, 뒤에 사람 위해서 줄 서가 여기로 빨리 들어가세요. 그 50억짜리는 저 자체 있습니다. 저 가마.
근데 이게 자연석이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게 정말 그 신기한 거야.
쌍거리면 바로 구우면 되겠는데. 여보, 50억짜리가 있다 했거든. 야, 돌로서의 다, 야.
번데기 봐라, 번데기.
근데 돌이라 돌.
번데기도.
어디서 없어요?
저희 마상에서 왔어요.
그래요. 좀 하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야, 손은 만지면 안 됩니다. 그 눈으로서는 얼마 수도 있는데, 그 50억짜리를 한번 찾아보세요. 요. 사장님, 이거 50억짜리가 있답니다. 수석 중에. 50억짜리 수석이. 예.
그 이어 놔두군다.
아유, 그래, 자부져 있답니다.
저게 고기 저 좋은데 그 저거
아, 삼겹살이야.
저
요, 저.
아, 진짜로 저.
삼겹살. 야, 삼겹살도 많네.
나 삼겹 가짜같다.
그래. 이건 다 자연산입니다. 이건 양식한 게 아니고 다 자연산입니다. 자연산 그대로 갖다 올려놓은 거라. 야, 오늘 점심마다 굶어도 되겠다. 야, 밥상 천지다, 밥. 어? 그래. 야, 그 신회장, 오늘 점심 안 먹어도 되겠다. 이거 먹고 가라, 이라. 야,
아, 그래요. 이거만 해도 어디가 제일 비싼 기고, 어디 비싼 기?
50억짜리 있답니다. 그거.
그게 50억짜리도 사가야 50억이지.
예. 50억짜리요. <laughs> 아, 저거 사과 오와 전시할 때 50억 주고 사고 오겠지. 70억 돌아가는 거. 세계적인 그거에서. 요거는 식품관이고요. 요거는 마지막 잎새. 톡강이고요. 술이고, 다 각자의 그게 있네. 요거 식감을 시네. 날아가는 초생달이고. 무늬만 있는 것 같고도요. 이렇게 얼마든지 연출을 하시면 요 십자가고요. 있고요. 잊지 않겠습니다라는 주제로 가지고 전시를 해놨네요. 여도 아는 사람들이 있고, 순신 장군도 있고요. 요는 우리 근대사에 다 그한 평화의 소녀상 있고요. 한반도 수석도 있고요. 우리 그거 근대사에 보면 6.25라는 거 있죠. 그걸 상징해 가지고 다요 돌로 가지고 연출해 놓은 것 같습니다. 우리 아버지 세대들이 다 그 전해온 어떤 흔적들이고요. 여기서는 12,000봉의 금강산입니다. 저 제일 우측에서 제일 좌측까지 봉우리 봉우리마다 내가 한번 올라가 봤거든요. 금강산에. 여기까지 거든요. 야, 요거는 수석으로서 금강산을 연출해 놓은 거고요. 세계 수석 전시장입니다. 요거는 입장료도 있고요. 입장료 금액은 모르겠지만은 한번 보자. 물어볼까? 아, 좋네. 이거 팜플렛 있습니까? 팜플렛.
네.
하나.
하도 버리고 가셔가지고 필요하신
아, 예. 요 입장료는 얼마입니까? 나는 개인 17,000원 1인당 12,000원. 그래. 이 개인이 수집 다 한 겁니까?
65세 이상은
아, 대단하다, 대단해. 와. 자, 입장료는 12,000원이고요. 또 연세가 좀 되는 분들은 또 조금 할인도 해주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는 식품관에 받고요. 그리고 어찌 이지라도 받고. 순천 세계수 50억짜리 찾아봐라. 50억짜리. 여기는 일석, 일, 석, 돌석, 일석이라는 겁니다. 이래갖고 일석이라는 그리고요. 요 아침 이미지 배가 탁 새벽에 가죠. 달이 떴죠. 또 이야 진짜 돌이 갯벌에서 이 칠면조다는데 칠면조인데 우리가 안 키워가 모르. 아, 오리다 해도 되겠고 이게 또 일석인데 1, 2 해도 되겠다. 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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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 이야, 다 돌이. 이 진짜 12,000원까지 감상을 하면 이건 진짜 새긴 것 같이 전체 몇 시간을 두고 봐야 되는 어떤 전시물인데 그냥 눈으로 스쳐가기는 너무 아깝다. 시간을 두고 갖고 개별적으로 갖고 딱 하고. 자, 이게 자연이 남긴 그대로 수석입니다. 그냥 우리가 인위적인 거기는 뭐 요런 받침대 요런 거는 인위적으로 했으려면 뭐고 씻고 그런 건 했으려면 모르지만 자연 그대로의 뭐 풍파, 모진 풍파에 의해 가지고 만들어진 작품들입니다. 낙안성은 가봤는데, 야, 이게 개인이 이거는 돌로서 다 썼고 개인이 소장해 갖고 전시해 남기란데 진짜 2,000, 12,000 이상으로 주고도 이거는 양극 같건데 양각, 음각 할 때 그래. 내가 수집해 올 때 세계에서 이거는 우리 국내산이 아니고 세계에서 다 모집해 모아갖고 온 게, 뭐 국내 것도 있겠지만은 세계 그래 명칭이 이런 것들도 자연 돌로 갖고 가 옥으로 깎은 기겠죠.
아이, 깎기 몰라지. 제일 우지 깎아.
깎은 기죠. 이제 옥 중에서도 깎은 맞습니다.
이 우지 깎아.
깎은 이제 옥 자체는 요 거기인데 그거 갖고 인위적으로 깎은 겁니다.
이를
이거는 깎은 맞아요.
이것도 강은 뭐고.
그런데 자, 이 그거는 소재는 맞고요. 옥이면 옥, 돌이면 돌, 뭐 이런 거는 자연 그대로지. 이런 건 무늬 그대로고요.
아니 이것도 가위는 그때는 그냥 깎았다고 칼로.
깎기는 깎겠죠. 떼고 닦은.
이 조금 깎아보고 요 색깔이 나오고 뒤는 이게 나오듯이 그러면 또 요런 모양 쫙 만드는 거라 깎아갖고.
예.
그래 안 하면 이렇게 자연적으로 나올 수가 없는 거고.
그렇죠. 따듬고 빼빼 문제로 그런 건 하죠. 그래. 자, 요는 금강산의 비룡폭포다 그런 곳입니다. 요 비룡, 용이 하늘로 날라 성천 비룡. 요 다 이거 요 7원에 삼부연 폭포도 있고 12지신. 소 어디 있노? 하문자루가 욕소 꼬리고 뭐 <laughs> 갖다 찾다 찾다 못 찾으니 갖다 붙여. 이거는 호랑이 맞고.
토끼
아까
말, 이 말이네.
토끼는 맞네. 토끼,
이 말머리.
맞네, 맞네, 예. 요또 맞고, 양.
뱀. 뱀은 여기다, 여기, 대장님 뱀이다.
아, 예. 혓바닥. 코끼리인데, 예. 돼지가 코끼리인데, 예.
원숭이.
아, 예. 그거는 걷고.
달큰, 이게 여기 다니, 여기다. 이거 당머리.
그게야. 내 눈에는 아닌 건데.
당머리.
머리 아, 이거로 아니고 이거로.
땅머리 아니고.
맞네, 맞네. <laughs> 맞네. 그런 같이. 이 코끼리인데.
이 돼지인데, 이 머리를 보고 돼지.
그거를 잘라야 돼. 아, 걸로.
여기 머리 돌아서 보면 돼.
원래는 우리 그게 코끼리가 없으니까 코끼리는 예.
그렇게 다리를 보면, 요거를 다리를 보고, 머리를 보면 돼.
예. 아, 일로, 요로 반기네.
아, 그렇게 요 다리를 이렇게 쳐다보면.
예, 예, 예. 아, 위에 보면 입맛 보죠. 지새끼 그거.
이 멧돼지 맞잖아. 멧돼지.
예, 예. 말.
정말.
요 꼬리고, 이래 하늘로 승천하는 천마. 천마.
못 찾게요. 이 말, 저토만 맞다.
이게 말 맞네, 예. 확실히 맞네. 그것도, 예, 예.
이것도 말인데.
이거는 그거 양 같은데, 예.
양, 염소, 염소.
예, 그래, 양 같네. 예, 예, 소, 소, 소. 소, 소, 소.
누구? 아, 그렇죠.
소, 소. 독수리 맞네.
똥개.
독수리, 독수리, 독수리.
이거 똥개.
진돗개 종류.
그냥 개조입니다.
야, 공항은, 예, 예.
이거 비둘기 맞네. 비둘기 맞네.
도마뱀, 도마뱀. 아그가, 아, 아그가.
이야, 이야. 요 자체는 화석이고, 와. 진짜, 진짜다, 이거는. 와. 코브라와 새끼뱀에서, 와. 같네, 와. 자, 업무 협약으로 해가지고 기증한 그런 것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러면 그거, 그 뭐라노, 그거 필름을 한 통 색을 사고 가야 되겠다. 이거 다 찍으려면. 자, 형상관으로 가네. 저간에 민속관, 형상관. 아, 요거는 모든 형상이 되어 있는 거고요. 숫자로서 9, 0, 1, 2, 3, 4, 5, 6, 9, 8, 12, 11, 10, 9, 8, 7, 8. 와, 요 다 형상이 되는. 오케이. 자, 여기는 우리 그대로 여자가 있고요. 사람이 있고요. <laughs> 여자, 사람. 오케이. 아, 돌이 이래. 얘는 너무 사람이 꺼난 것도 선명해. 예, 남자는 없노, 여자는 있는데. 여기도 매산이 1, 0, 1, 2, 3, 4, 5, 6, 7, 8, 9, 10까지 해놓고 91, 요, 다 형성이 되어 있네요. 산석. 두루루루루루루. 이것도 결국은 산이 되겠죠. 아, 형상화된 겁니다. 아, 들어가 볼까요? 50억짜리는 어디가 있노? 찾지를 못하겠네. 이야, 칼과 이제 그거를 가지고 이제 이수신금입니다. 광개토 왕검이고요. 아, 이거 적으려면 진짜로 우와. 몇 편의 그거를 만들 수도 있겠다. <laughs> 이거 한 개 갖고 이거는 만드는 게 갖고 또 <laughs> 개막이지 똥개가 뭐고 똥개가 옛날에는 눌러가지고, 자, 12시는 0시로 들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로 시계로 만들었네. 이거는 수정 같은데요. 수정에 완전 촛불이 켜져 있는 형상 그대로 해갖고, 이건 닮아 되겠는데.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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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태리, 보태리. 어이, 어이, 어이. 안 건드렸습니다. 선녀가 하나. 엄마 같은데. 나무 지게지고 가고, 여는 폭포 같고, 선녀와 나무거리라는 주제로 가지고, 자, 낚시하는 김석가, 뒷모습입니다. 앞으로 탁 낚싯대를 던져놓고요. 이것도 낚시 어디서 하지? 아, 여기서 열로 하네, 요거는. 요거는 열로 하고. 예, 강태고입니다. 어제 우리가 갖고 그거 했듯이, 숭어 낚고 했듯이, 이건 숭어 낚는 게 알겠죠? 밤낚시도 하고요. 김석가, 김석가, 후후후후후, 다 봤습니다. 여기 야외 공원이 뭐죠?
오늘 영상 많이 나오겠는데요.
몇 편, 예, 찍으려면 몇 편으로 찍을 수 있겠습니다. 야, 대장님. 진짜로. 미성년자 출입금. 아, 저는 성극이 뭐냐. 오케이.
이상과 같이 촬영해 봤고요. 성인몰은 별도로 편집해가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뚝.
그거로 왔습니다. 자연으로.